코인으로 한 방을 벌어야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제 코인에 들어와 있어요. 우리 한국에 우리 박상기 아직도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 우리 장관님 이름을 왜 잊어버릴 수가 없냐면 그 당시에 이 젊은 친구들이 한국에 있는 장관을 욕을 하는 거예요. 없이 아, 한국에 있는 장관놈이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지금 코인 떨어지고 있다고. 그러니까 제가 너무 웃기잖아요. 왜냐면 안녕하세요. 구독님들 시청자 여러분, 살림하는 미국아빠 제이티입니다. 저는 미국 아리조나에서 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아기 아빠예요. 미국의 일상 그리고 미국의 이민 이야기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좀 빨래를 개면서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요즘 너무나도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아, 요즘 정말 핫하죠. 비트코인 관련돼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그리고 미국 주식과 관련돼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미국도 작년부터 해서 코로나로 인해서 막 주식시장이 많이 이제 크래쉬가 됐었잖아요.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나라에서 좀 돈을 풀면서 주식시장이 다시 활성화가 되면서 주식으로 좀 돈이, 돈을 벌었다는 소리를 많이 듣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분들이 주식시장에 들어왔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미국에서도 젊은 친구들이 나라에서 돈을 막 뭐 몇십만 원씩 몇백만 원씩 줬잖아요. 그 돈 가지고 나서 주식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소량으로 샀던 친구들이 정말 많았었습니다. 미국에는 이제 로빈후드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핸드폰으로 앱을 다운을 받으면 은행하고 연계만 시키면 바로 이렇게 주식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식 가격이 비싼 주식들이 많잖아요. 뭐 아마존 주식 같은 경우에는 한국 돈으로 따지면 뭐 삼백오십만 원, 사백만 원 가까이 한단 말이에요. 하다못해 뭐 테슬라 주식 같은 경우에도 한국 돈으로 백만 원 가까이 하고요. 한 팔십만 원 하나요, 요즘에. 그러다 보니까 아, 어떻게 한 주에 막 그렇게 몇백만 원 한데 주식을 어떻게 사냐 하시는데, 실제로 미국의 이 로빈후드 그 웹사이트에서는 달러로 구입을 할 수 있어요. 그 말이 뭔 말이냐? 만 원어치 살 수 있고 십만 원어치 살 수 있고 이렇게 백 불어치 살 수 있고 오십 불어치 살 수 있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아마존 주식 같은 경우에 아무리 비싸도 내가 그냥 쪼개서 살 수 있는 거예요. 아마존 주식을 십만 원어치, 백만 원어치 살 수가 있는 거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암호화폐 시스템, 비트코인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젊은 친구들이 나도 십만 원어치만 사야지, 이십만 원어치만 사야지. 그러니까 그런 개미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가지고 이제 뭐 한국으로는 동학개미라고 하지만 미국에서는 이제 로빈후드에 이제 몰려있는 이런 개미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제 엄청나게 가격을 올려놓은 거기도 해요. 너무나도 이제 구입하기가 쉬우니까. 그래서 정말로 작년부터 해서 올 한 해도 조금 주식시장이 많이 핫했, 핫했던 것 같아요. 제가 뭐 투자 뭐 권유하고 이런 채널 아니잖아요. 그냥 살림하면서 여러분들께 그냥 편안하게 미국 이야기 이제 드리고 있는데, 이제 작년부터 올해까지 주식도 너무 핫했습니다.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 주식시장이 너무 핫했고, 막 말도 많고 탈도 많았어요. 뭐 게임스탑 뭐 문제도 있었었고, 이것저것 이제 개미들과 이제 월가의 이런 헤지펀드들과의 이제 전쟁도 있었었고, 이제 막 뭐 말이 많습니다. 근데 뭐 제 채널이 뭐 이 자체가 뭐 투자 관련된 채널 이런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그걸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그냥 요즘에는 비트코인이 너무 핫하잖아요. 막 지금 난리가 아닌 것 같아요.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뭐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죠. 일론 머스크 형이 뭐 도지코인에 관련돼서 뭐 트위터를 날리면, 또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이 로빈후드에 <clears throat> 어 로빈후드에서도 그 코인을 구입할 수가 있어요. 코인이 한 다섯 종 정도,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에스브이, 도지코인, 라이트코인, 아마 이제 그 등등 해갖고 몇 개만 구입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로빈후드에 있는 또 우리 서학개미들이 다 달라들어가지고 이 로빈후드를 통해서 또 도지코인을 이제 구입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관련돼서 또 한국에 있는 개미들과 한국에 있는 이제 분들도 이제 같이 달라붙다 보니까 시너지 효과가 나가지고 몇십 조의 거래가 나오면서 막 도지코인이 뭐 몇백 배가 올랐네. 이제 일 년 전으로 따지면 그래도 막 요 며칠 사이에도 뭐 열 배, 뭐 일곱 배, 여덟 배 막 이렇게 올랐네. 그런 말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 이 젊은 친구들이 삼십 대, 사십 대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코인으로 한 방을 벌어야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제 코인에 들어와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 잠깐 이제 말씀을 드렸었던 적이 있었는데, 저도 코인은 저는 좀 일찍 시작한 편입니다. 이천십칠 년도 정도에 시작을 했어요. 이게 다른 분들도 보다는 일찍 좀 시작한 편이에요. 왜냐, 이제 제 아는 지인이 하나 있는데 레스토랑에 이제 이제 뭐 밥 먹으러 와가지고 뭐 이더리움 이제 관련된 그런 얘기도 했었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주변에 관련돼서 아, 이런 비트코인이라는 것이 있다. 근데 비트코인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당시까지만 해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뭐 이렇게 몇, 몇 종류가 안 됐었어요. 다른 코인들도 많이 있었지만 이제 주류로 이제 우리가 코인베이스란 웹사이트를 통해서 살 수 있는 코인이 한 네 개인가 정도 됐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그걸로 이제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요 시장이 있는데 앞으로는 비트코인이 좀 뜰 것이다. 왜냐, 개수가 정해져 있고 채굴이라는 걸 해야 하는 건데, 채굴을 하다 보면 점점 점점 채굴하기가 어려워지고 개수가 이제 뭐 이천만 개, 이천만 개 좀 넘게로 정해져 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제 그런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너도 나도 좀 뛰어드는 거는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돈이 없어도, 내가 큰 돈이 없어도 그걸 쪼개서 살 수 있는 거잖아요. 내가 뭐 십만 원어치, 뭐 만 원어치, 이십만 원어치 그렇게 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좀 초창기에 일찍 코인을 들어갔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수익이 났었긴 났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초까지는요. 그런데 아시겠지만 우리 한국의 우리 박상기 아직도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 우리 장관님 이름을 왜 잊어버릴 수가 없냐면, 박상기 장관님이 이제 뭐 나오셔가지고 거래소를 폐쇄해야 한다 어쩌고 한다 아무튼 이제, 이제 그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이 코인 시장, 비트코인 시장은 저희 한국이 주도했다고 봐도 어, 부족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 거래량이 대다수가 한국에서 나왔기 때문에 한국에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내리고 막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미국 젊은이들 사이에서도 한국에 있는 거래소 그리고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 무슨 코인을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집중을 하고 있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박상기 장관님께서 그 거래소를 폐쇄하는 걸 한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꼬라박기 시작하면서 이제 전 세계 이제 코인 가격이 같이 동반 하락하기는 했었는데, 정말 제가 웃겼던 게 그때는 뭐였었냐면, 저도 그때 이제 가지고 있는 코인을 많이 잃긴 잃었었죠. 아니, 많이 가격이 이제 다운이 되면서 많이 돈을 잃었었죠. 그런데 이제 한 번은 그 당시에 제가 운동하러 헬스장을 많이 다녔었는데, 헬스장에 갔는데 그 당시도 미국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천십팔 년도 초정도에 미국 젊은이 애들도 모이면 맨날 비트코인 얘기였어요. 옆에서 들어보면 얘네도 비트코인 얘기, 얘네도 비트코인 얘기, 얘네도 비트코인 얘기. 어떤 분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어느 날은 봤더니 그 커피숍에 앉아있는 열 테이블 중에 한 여덟 테이블이 코인 그 거래 사이트 보고 있었다고. 아, 이제 버블이구나. 조만간 한번 크래쉬 하겠구나. 그런, 그런 느낌을 받았다고 그런, 어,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 정도로 미국도 이렇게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는 열풍이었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옆에서 듣고 있는데, 아, 그 당시에 이제 막 비티에스 노래도 나오고 한참 나올 때네요. 그 당시에 이 젊은 친구들이 한국에 있는 장관을 욕을 하는 거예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뭐야, 얘네가 갑자기 뜬금없이, 아, 한국에 있는 장관놈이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지금 코인 떨어지고 있다고. 그러니까 제가 너무 웃기잖아요. 왜냐면 내가 한국 사람인데 옆에 있는 젊은 친구 둘이서 얘기를 하는데, 아, 한국에 있는 장관, 죄송합니다. 이, 아, 이게 갑자기 욕이, 욕이 돼버렸네. 장관 어떤 인간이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지금 코인이 떨어지기 시작한다고 하면서 한국에 있는 그 장관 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와, 코인이 대단하긴 대단하기도 하지만 요즘 열풍이긴 하지만 와, 한국이 정말로 그 비트코인 이 암호화폐를 주도하고 있구나. 하다못해 미국에 있는 젊은이가 한국에 있는 장관을 욕하고 있구나. 비트코인 떨어지겠다고. 제가 너무 웃겼거든요. 그래서 와, 난리가 아니긴 난리가 아니구나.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비트코인이 좀 시들시들 했었죠. 암호화폐가 시들시들 했었었어요. 그런데 그냥 저도 뭐 그때 암호화폐 뭐 팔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다 보니까 또 좋은 시절이 온다고 요즘에 또 열풍이 이제 오다 보니까 그때 가지고 있는 이제 코인들이 다시 이제 마이너스를 좀 회복을 하고 이제 수익 구간에 오긴 왔었, 왔어요. 그런데 또 이제 요즘도 열풍이라고 난리, 난리도 난리도 아닌 것 같아요. 요즘 또 막 난리가 아닙니다. 이놈의 또 이게 도지코인이 이전 상황을 만들어 놓으면서 와, 코인으로 한 방을 벌 수 있다. 그런데 이제 코인이 정말 무서운 게 여러분들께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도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남들보단 빨리 시작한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비트코인의 그 암호화폐의 생리를 너무나도 잘합니다. 왜냐면 진짜 천당과 지옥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왜냐, 저도 주식도 하지만 주식 같은 경우에는 뭐 하루에 오 퍼센트 하락했다가 많이 떨어지면 십 퍼센트 하락했다가 이십 퍼센트 하락하는 종목도 있죠. 근데 자기가 정말로 좀 우량주로 이제 투자를 했다고 하면 많이 떨어지면 오 퍼센트예요. 그리고 그 다음 또, 또 하-, 계속 하락장이다. 그럼 내일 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또 내일 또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거지. 이제 이런 암호화폐처럼 갑자기 빵 하면 하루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일억이 오천만 원이 됐다가, 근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갑자기 그 계단식 하락이라는 게 있습니다. 갑자기 일억 원이라고 하면 일억 원이 갑자기 칠천만 원이 돼요. 삼십 퍼센트가 하락이 돼. 그러면 다음 날에 약간 또 올려줘요. 그러면 또 한 십 퍼센트 올라가. 그러면 일억이 한 칠천만 원 됐다가 칠천만 원이 한 팔천만 원 되니까 또 희망을 줘요. 그럼 팔천만 원이 됐다가 그 다음 날 또 이십 퍼센트가 하락이 돼요. 팔천만 원에 이십 퍼센트예요. 그러다 보면 또 한 육천만 원이 돼요. 그럼 다 좀 살짝 올려줘요. 그러니까 자꾸 개미들 가지고 장난을 치는 거예요. 왜냐면 개미들은 좀 올려주니까 다시 또 오르겠지 하다가 버티고 버티다 보면 정말로 저 같은 경우에도 십분의 일이 되는, 아, 정말 그 경험을 했습니다. 일억으로 따지면 일억이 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대박을 이룰 수도 있지만 엄청난 쪽박을 이룰 수도 있습니다. 근데 더 무서운 게 뭐냐면, 그래요. 이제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해가지고 내가 나 비트코인 이거 암호화폐 올인을 한번 해봐야겠다. 그래가지고 일억 원을 집어넣는데 정말로 그 코인이 터져가지고 정말로 십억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십억이 됐, 십억이 됐어요. 그러니까 열 배가 된 거예요. 그러면 열 배가 됐으니까 나는 많이 먹었지. 그러니까 나는 정말로 나는 돈을 많이 벌었어. 그러니까 십억을 이제 팔고 나와야겠다. 그래서 십억 가지고 내가 뭐 집을 사야겠다. 뭘 사야겠다. 이런 게, 이러면 정말로 현명할 수도 있는 건데 대다수의 분들은 십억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와, 막 십억이면 큰 돈이잖아요. 그런데 십억으로 나는 백억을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또 더 과감한 베팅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걸 또 베팅을 하다 보면 그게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십분의 일 토막이 나버리면 다시 백억이 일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자기가 본전은 그냥 본전인 거잖아요. 근데 삶에 이제 의욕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왜냐? 나는 십억을 가졌던 사람인데 십억이 일억이 된 거예요. 내가 원래 본전이 일억이, 일억으로 시작했다는 생각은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다시 또 십억을 불리려고 더 위험한 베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말 그대로 카지노의 gambling이라는 겁니다. 비슷하다는 거예요. 어, 어, 바카라 이런 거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홀짝 이런 개념이잖아요. 홀짝, 홀짝. 그러니까 내가 홀로 먹었다, 홀로 먹었다, 홀로 먹었다. 그러니까 더 많은 베팅, 더 많은 베팅. 내가 돈을 잃더라도 원래 나는 그 정도 돈을 벌었던 돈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빨리 달려가려면 내가 더 많은 베팅을 해야 돼. 요런 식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비, 이 암호화폐 시장이 정말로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위험하고요. 리스크도 크다는 거고요. 원래 주식이야. 주식 역사가 몇백 년이 되다 보니까 이런 시행착오라는 경우에는 너무나도 사람들이 많이 겪었기 때문에 그런 조언도 많이 해주고, 알려지지 않은 회사, 정말로 불투명한 회사에 투자하지 말아라. 그리고 항상 분산 매입을 할 때도 나눠서 사고 팔 때도 나눠서 팔고 항상 조심해서 조심하고 조심해라. 그리고 어른들이 어렸을 때부터 하신 말 있잖아요. 주식을 하면 패가망신한다. 저는 그거 의견에 이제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하도 이런 걸 많이 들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조심하는 게 있어요, 주식은. 그런데 이 코인은, 이 암호화폐는 사람들이 지식이 없습니다, 지금. 왜냐면 많은 지식을 가고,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없어요. 그냥 남들이 돈 벌었다 하니까 그냥 무조건 뛰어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잘 알려지지 않은 이런 우리가 말하는 잡코인이라고 해요. 그런 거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당연히 수익률도 클 수가 있지만 한 번 잃기 시작하면 나중에 그게 영으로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런 거에 투자하시면 정말로 위험한데 너무나도 한 방, 세상에 절대 한 방은 없습니다, 여러분. 한 방은 없는데 한 방을 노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한 방으로 다 잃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 저는 주식을 한번 해보시라고는 말씀을 해요. 왜냐? 큰 돈을 하, 하시라고 하는 게 아니라 조그만 돈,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아니면 몇십만 원 괜찮아요. 그것도 좋아요. 주식을 가지고 있다 보면 내 돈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 내 주식이 올랐네? 때, 때로는 왜 올랐을까? 그러면 이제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뉴스를 찾아보면 어, 나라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고, 뭐 석유가 어떻게 됐고, 앞으로 뭐, 뭐 앞으로 전기차 사업이 어떻게 됐고, 미국 경제가 어떻게 됐고, 뭐 채권이 어떻게 됐고, 한국과 미국과의 관련은 또 어떻게 됐고, 아 이래서 뭐 관련 관련 돼가지고 내 주식이 올랐구나 하면서 자연스럽게 세상 돌아가는 공부를 할 수 있게 돼요. 또 주식이 떨어지면 뭐 때문에 떨어졌는지도 내가 연구하기가 돼요. 자기가 자기 돈이 들어갔으니까. 원래 자기 돈이 안 들어가다 보면 뭐 주식이 오르든 말든 뭐 세상이 어떻게 되든 별로 관심을 안 갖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주식이 좀 떨어지다 보면 뭐 코로나가 벌어졌기 때문에 또 코로나 백신이 어떻게 되고, 코로나 백신을 놓으면서 또 나라 경제가 또 다시 활성화가 되고 하면서 세상 돌아가는 것을 이제 정치, 경제, 사회, 세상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갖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조금이라도 좀 하시라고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왜냐면 세상 돌아가는 것을 좀 알아야 내가 자식을 키우더라도 자식들한테도 앞으로는 뭐 전기차 산업이 유명하다더라. 앞으로는 뭐 쓰리디 프린터, 뭐 에이아이 관련된 것들, 이런 게 세상이 뭐 바뀌고 있다더라. 그래서 우리 자녀를 교육을 시킬 때도 요쪽 분야에 좀 재능이 내 자녀가 있는 것 같은데 요쪽 분야를 한번 투자를, 요쪽 분야로 한번 가볼 수 있게 좀 조언을 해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세상 사는 공부를 또 자식들에게도 또 도와줄 수 있는 거고. 그래서 한번 주식을 좀 해보라고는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어, 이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좀 하셔야겠다 싶으시면 저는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한번 미래 산업 쪽하고 관련됐기 때문에 한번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나머지는 저는 확신 있게 말씀을 못 드리겠더라고요. 왜냐면 너무나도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쪽박을 찰 수도 있고 과거에 닷컴 버블처럼 수백 개, 수천 개의 닷컴이란 회사들이 있었지만 그 회사들이 지금 다 망하고 몇 개 살아남았습니까? 네이버, 다음, 아마, 아마존도 그때, 아마존도 관련돼 있을 거고, 지금 구글 몇 개 안 살아남았잖아요. 코인이 몇 천 개래요. 그 중에 몇 개는 살아남아서 그, 그걸 가지고 계신 오랫동안 존버하신 분들은 많은 돈을 미래에 벌 수 있겠죠. 과거에 사, 과거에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이제 교훈을 주잖아요. 그런데 그 수천 개 중에 몇 개를 살아남았으니까 몇 개를 끝까지 가지신 분들은 돈을 많이 벌겠지만 나머지는 다 없어졌단 말이에요. 어디 있는지 몰라요, 지금. 그렇게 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요즘 미국도 너무나도 핫하고 한국도 너무나도 핫해요. 여러분 혹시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신다면 웬만하면 우량 코인으로 너무 큰 돈이 아니고 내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돈을 천천히 조금 투자를 하시고, 주식 같은 경우에는 조금 투자를 해서 내가 세상, 세상 돌아가는 눈을 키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삼을 수 있게 조금 정도 투자하시는 거는 좋다고 봅니다. 제 채널이 투자 채널이 아니에요. 제가 그냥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요즘 미국이 너무나도 핫하고 한국도 핫하고 그냥 전 세계가 핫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빨리 나머지 캐도록 하겠고요. 다음 또, 또 다른 좀 흥미로운 주제로 미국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살림하는 미국아빠 제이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